절대, 절대 언약. 사도행전 3장 6절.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절대, 아무런 조건이나 제약이 붙지 않은 것을 절대라고 합니다. 절대는 비교되거나 맞설 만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응답과 하나님이 준비하신 현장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나를 발견하게 하시며 하나님은 하나님의 절대를 보여주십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베드로가 이르되, 베드로가 이르되, 베드로가 이르되. 제9시 기도 시간에 기도하러 간 베드로에게 온 유대 사람이 다 아는 앉은뱅이를 만나게 하시고 그 현장에 하나님의 당연한 시간표에 필연적인 기도의 비밀을 아는 자를 통해 절대적인 역사와 응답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온 땅의 사람들이 재앙과 저주로 인해 질병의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어떤 병에 걸린 줄 알지도 못한 채 앉은뱅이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눈을 베드로처럼 여셔서 그들이 보이게 하옵소서. 하나님, 그들에게 나사렛 예수가 절대적으로 필요함을 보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절대 언약 사도행전 3장 6절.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